지금 이렇게 보시면 눈썹이 잔은이 많이 남아 계신데 지금 양쪽이 많이 다르기는 하세요.
음.
그런데 이제 제가 예쁘게 최대한 예쁘게 잡아서 해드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양쪽의 대칭이나 이런 걸 한번 맞춰서 제대로 한번 달라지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됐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거울 한번 보세요. 보이세요? 지금 이렇게 모양 보이세요?
네네.
지금 어떠세요? 양쪽 비슷해 보이세요?
안 보여.
지금 이쪽 요만큼밖에 없었잖아. 제가 아래 위로 다 늘린 거예요.
음,
근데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네.
얘보다 살짝 얇아지고 훨씬 자연스럽고, 지금 고객님 눈썹이 요 부분이 진하기 때문에 요 부분은 진하고 얘는 여기만 진해.
음,
그래서 요런 부분을 하나하나 다 손을 봐야 되거든요.
음. 아, 네, 네.
모양 괜찮으신 것 같아요? 좀 알아보기 쉬우신 것 같아요. 제가 그려드린 디자인이 네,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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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쁘게 해드리겠습니다. 거울 한번 보세요.
네.
지금 다 나오셨고요. 지금 어떠세요?
아우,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눈썹은 얼굴 이미지도 많이 바꾸지만 관상도 되게 많이 좌우가 되는 눈썹이에요.
네,
되게 중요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 사실은 기존에 있는 눈썹 문신이 예쁘지 않게 되어 있어서 제가 되게 고민을 한 분이시기도 한데, 저도 되게 공들인 만큼 너무 예쁘게 나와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대칭 심하게 많이 틀렸던 것도 많이 맞춰지셨죠?
아, 네, 네.
네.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laughs> 네,
오늘 너무 멀리서 진짜 오셨어요. 용인에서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제가 리터치 때는 더 정교하고 예쁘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기뻐요.
네.